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시카고 중앙진리교회 어, 성도로서 또 집사로서 섬기고 있고 또 중앙진리교회에서 한국학교 교장으로 섬기고 있는 김한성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미국에 유학을 와서 어, 그동안 공부를 하면서 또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 믿게 되고 어, 삼십 년 넘게 하나님을 어, 알아오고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 몇 주 전에 네, 제가 어, 운동을 하다가 허리를 다쳐서 음, 정말 누워있을 때도 아프고 앉아있을 때도 아프고 걸을 때도 아프고 그래서 너무 심한 고통 가운데 있어서 그때 참 힘든 과정 중에 있었습니다. 그때 대전 기도원 원장이신 고영순 전도사님께서 일본 선교차 저희 교회를 방문하시게 되었고, 그때 하나님의 은혜로 또 고영순 전도사님을 만나서 제가 사 일, 어, 사 일 동안 침을 맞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그 침 맞기 전에 일주일 동안에 너무나 아프고 힘들었는데 그 침을 맞고 사 일을 맞고 오 일 맞고 정말 너무나, 어, 신기하게도 허리가 아프지 않고 지금은 너무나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걷고 또 병원에 가서 의사를 만났는데 의사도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지금 아무 문제 없다고 다시 운동을 해도 될 정도로 좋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였습니다. 이번 이 경험을 통해서 저는 하나님의, 어, 사랑도 또 전도사님을 통한 그 침사역이 있지만은 그거를 기도를 하시면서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. 하신 것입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, 어, 얘기를, 어, 침을 놔주셨고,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, 어, 치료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고, 어, 제가 이렇게 낫게 된 것은 전도사님의 그 기도와 침과 또 우리 시카고 중앙진리교회 성도님들의 또 기도로서 또 사랑으로서 제가 이렇게 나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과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또 다시 한번 하나님을 아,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, 또 여러분도 혹시 아프시고 또 마음의 고통이나 힘든 거, 육신의 고통이 있으시다면 이번에 금요일, 이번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에 있는, 어, 치유 간증 전, 집, 간증 전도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하시고 영육간에 또 새로운 힘을 얻고 또 치유를 받는 그런 역사가 꼭 있으시기를 저도, 어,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